어디 가면이 하루방신데 어제 마다시카부된 할 거 아니냐.
제주할망 행자씨.
제주할망 행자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요 눈이 왜 이렇게 되냐 하면, 아니 밭에서 일을 하는데 인부들 밥도 해주리야 기계 보러 다니리야 하다 보니까 몸이 바쁘게 다니다 보나 그냥 줄 앞에 줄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그 줄에 넘어져 가지고, 그때는 이 하늘이 노랑해라게 노랑헙디다. 뭐 나중에 피가 났는지 뭐가 났는지도 모르고 나중에 일 다 끝나고 보난 뭐 눈탱이도 이만히 튀어나고 뭐 이 뭐 허리 쪽도 아, 다친 거 닮고 다리 무릎도 다치고 지금도 많이 아파. 파스로 뭘로 이제 볼랑 댕기나네. 그게 하다 보나 오늘은 눈이 여기서 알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와네. 다 멍이 막 들어버리면 신기해. 오늘 이건 많이 좋은 거다 이게.
아, 이게 나온 거?
어, 많이 나서가는 거. 이제 또 이것이 얼굴 쪽으로 내려올 거다 이마. 사람 인부들 밥도 해줘야지, 간식도 해줘야지. 또 이제 기계에 또 약하면 이제 기계실에 또 그 기계 보러 다니지. 이 할망이 막 바쁘다. 언제 뭐 한글나게 사라질지 모르키하게.
그래서.
아방이 막 나한테 화를 내느냐. 그 화내면이 나는 그걸 또 이제 막 마음이 또 불안하잖아. 무서워하고 나니 나가 막 뛰어다녀야 돼. 뛰어다녀야. 그게 불안 그거 아니가. 그거다 보면 이제 막 줄에 걸려서 넘어지고 막 그냥 뒹구는 거라. 그때는 얼마나 아팠는지 막 울었죠. 이마에 피 났느냐 뭐 났느냐 그거 왜 묻느냐 안 하네. 내진탕 걸려시카부대 물어보더래. 내진탕 걸려 나 죽으시면 좋구가 하나네. 어 아니 빈말이라도 요거잖아. 어 허막 무서라. 그 얼마 장난소리게요. 장난소리지만은 앞으로 나한테 화내면 또 엎어질 거니까 어, 나한테 화내지 말래. 하루방도 어, 엎어져 볼 거.
그러면 앞으로 화내면 또 엎어져 버릴 거, 일부러?
하루방이 화내면 나가 돌아사당도 내가 마음이 막 불안하니까 엎어질 수밖에 없어.
응.
그거 뭐 나가 이렇게 다친다. 이거 나가 몇 번 죽을 고비를 조그만 넘음시냐.
몇 번째 올까, 죽을 고비, 그러면?
어, 지난번에 기계에 깔려가지고 죽을 고비 넘고 한, 아, 이거 서너 번째 됨소.
그러면 세 번째? 세 번째 고비 넘겨. 서너 번째 가면 오래 살 건 게.
어, 하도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으니까 오래 살 것 같다. <laughs> 이제야 나가 웃음주만은 그거 뭐 울다니 한참 있어야 헛을 누겨라. 아이고 진짜 그때는 눈이 그냥 어디 펄렁하니 눈이 빙하게 돌아가 버려라. 이마가 이만히 튀어나지 혹이 많이 튀어나.
저기 그냥 너나방언니 어디 갔다 오면 무사공 혹 나시니 용 얼굴을 보나니 이마에 군형이 뻥 나시나 깜짝 놀래네. 저 피 나왔냐 하길래 무사 들음쓸 거 하나 내진탕 걸려시 카부대는 피 났는지 안 났는지 나 모르구다 하멍했죠. 나도 화내네. 건거멍 저거멍 어떤 싸우멍 살아야지 어떡할 거니 이제서. 아, 용입을 어디 가지 못해. 어디 가면이 하루방신데 어제 맞아시 카부대는 할 거 아니냐. 걔는 어디 나 백기띠 나가지 말래내라 어제 창피하신 거라. <laughs> 집에 있으니까 하도 심심하니까 나왔죠. 봐보라 이제는 많이 나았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음, 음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. 요, 요 눈 밑으로.
음.
야, 넘어질 때쯤 오니 나가 이거 죽는구나.
<laughs>
세상에 눈이 그냥 불이 번쩍 나던데.
넘어진다고 죽습니까?
너무 아파. 그지 씨씨티비 있으니까 그거 봐시면 진짜 볼만했을 거야. 집에 있으면 너무 답답하잖아. 그냥 오늘도요 아버지인데 나 함도 깎고다나. 아이고 그 얼굴로 행 가지젠 하길래. 아니 약국에 가그네 안대상궁용 해그네 가꾸다라. 그거 저 애꾸는 째꾸 달고 크게. <laughs> 애꾸는 애꾸는 요렇게 생겼죠. 이거 용해네. 걔는 아까 차 타고 뭐 용해 왔죠, 용해. 또 애꾸는 째꾸 닮으냐?
예, 구선장 같은 게.
애꾸는 째꾸래는 뭐 나를 또 웃겨라 이렇게 했니? 차 타고 하시네 창피해네. 그거는 한쪽 마고 나니 길을 못 보코라. 그러나 눈 진짜 한쪽 뭐한 사람들도 발을 이렇게 높이 높이 이제 하게 되는 거라. 걔나 여기도 조심조심 걸어왔죠.
아, 조심해요.
걔는 아무리 해도 요 커피 한 잔 우아하게 마셔야지. <laughs>
여기가 심해 이쪽. 오늘이 최고점으로 높은 때인가? 저기 제일 진하게 보이는가?
아니야, 어젠 더 했어.
아, 어제 더해.
어, 오늘 아침 일어나니까 요게 요로 요로 또 돌아감신게.
이제.
상하지? 응. 빨리 나서야 어디 댕기고 할 건데. 오늘은 이 하루방도 어신안에 왔어. 하루방 있었으면 또 이제 오지도 못한다. 밭에 가야 되니까. 아까는 너네 이모인데 전화 하나 안 나구나 조심행 댕기래 하고. 조심행 댕겼죠. <laughs> 아유.